오늘 영상은 배려받는 사람이 되고 싶은 당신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제작됐습니다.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가장 쉬운 법, 민피치. 이 사람이 이렇게 사는구나, 배울 점만 보자. 아쉬운 건 보지 말자. 내가 오시면 이 몸에 들어가는 게 행복하겠다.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이지만 제일 눈치 안 보는 사람 같아요. 괜찮아요, 형. 듬직해 보여요. 형은 호수 같은 사람이고 굉장히 맑고 안아줄 수 있는 매력이 있어요. 착한 내가 바보같이 느껴질 때가 있죠? 나는 다 맞춰줬는데 상대는 나를 점점 더 무례하게 대할 때 내가 무시받는 기분이 드는 건 내 잘못된 감정이라고 되려 자신을 자책하고 있잖아요. 하지만요, 착한 것과 무시받는 것은 별개의 일이에요. 남을 배려한다고 나를 지나치게 낮추지 않았나 한번 돌아봐 보세요. 남을 존중하는 말과 배려는 결국 나에 대한 존중과 배려로 돌아오게 돼요. 반대로 남에게 나를 낮췄던 행동은 상대의 무례함으로 돌아와 나의 기분을 상하게 합니다. 배려와 존중, 나를 낮춘 행동은 같은 게 아니에요. 이걸 같은 걸로 오인해서는 안 돼요. 남을 배려하고 남에게 배려받는 이런 좋은 본보기가 되는 사람이 있어서 가져와봤습니다. 나혼자 산다에서 대활약하고 있는 코쿤이에요. 코쿤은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어 항상 사람들에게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말을 많이 해주잖아요. 사람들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말을 해주죠. 하지만 그렇다고 사람들이 코쿤을 무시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배려의 고마움과 감동을 느끼고 나혼자 산다에서도 존중을 받고 있어요. 코쿤의 배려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바로 박나래님과의 데이트를 하는 에피소드인데요. 코쿤과 박나래님은 일일 데이트를 하게 돼요. 우리는 이 짧은 에피소드에서 상대를 진짜 배려하는 게 어떤 건지, 진실로 상대를 배려하는 게 나에게 어떤 배려로 다가올 수 있는지 엿볼 수 있어요. 박나래님은 피크닉을 위해서 정성 들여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하지만 날씨가 이날의 분위기를 따라주지 않았죠. 햇빛 아래에서 먹는 즐거운 도시락이 아니라 비 오는 날 자동차 안에서 협소한 공간에서 먹는 도시락이 되어버렸습니다. 상상과 다른 데이트에 박나래님은 비가 와서 망했다 라고 말해요. 하지만 오히려 코쿤은 이런 마음을 헤아리며 역대급으로 많이 먹는 걸 보여주겠다 이러면서 맛있게 도시락을 먹으면서 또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좋다 얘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주어진 상황에 박나래님이 정말로 듣고 싶었던 말들을 해주며 상대의 자존감을 올려줍니다.
이때 만약에 코쿤이 부정적인 말을 했다면 이런 즐거운 분위기가 가능했을까요? 아니겠죠? 네, 그럼 계속 보겠습니다. 데이트는 박나래님이 평소에 원하던 와인바에서 마무리됐어요. 평소 코쿤은 박나래님이 로망이었던 박나래를 위한 즉흥 피아노 연주를 들려줬어요. 이때 중요한 말을 하죠. 내가 삼십구 년 동안 바라던 걸 누가 해주니까 되게 묘했다 라고 박나래님은 말해요. 배려받는 사람은요, 상대가 정말 원하는 거, 듣고 싶은 말을 할 줄 아는 따뜻한 사람이에요. 그냥 잘해준다고 배려가 아니에요. 상대가 정말 원하는 것을 파악하고 행동하는 거죠. 우리가 소중하듯 상대도 남에게 소중한 사람으로 대우받고 싶은 건 마찬가지 마음이니까요. 박나래님은 코쿤을 이렇게 말해요. 코쿤이 저한테는 봄날의 비 같은 친구다. 누군가 코쿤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물은 적이 있는데 회색이라고 답했었다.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진짜 센 컬러 중간에서 잡아주는 게 회색이다. 징검다리 같은 사람이다. 봄날의 비처럼 스며든 친구. 사람들은 나혼자 산다에서 들어온 코쿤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맨날 놀리고 무시하는 개그맨들하고 있다가 배려하고 잘 맞춰주는 따뜻한 말과 행동을 하는 코쿤이 있으니까 진짜 사랑받는 기분을 느꼈을 거다. 나혼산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바꿔놓는다. 어떤 사람이라도 그냥 사랑으로 봐주는 사람. 나혼산에 들어오고 분위기가 정말 많이 바뀌었다. 비난보다는 칭찬 위주가 됐다. 여러분, 코쿤의 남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말이 무시와 멸시로 돌아왔나요? 아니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에 대한 고마움과 존중으로 돌아왔어요. 따뜻한 말은요, 또 다른 따뜻한 말을 낳아요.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을 나도 존중해주고 싶은 건 당연한 사람의 마음이에요. 코쿤은 라디오스타에서 말을 예쁘게 하는 비결을 이렇게 말해요. 유세윤의 에스엔에스 프로필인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영향을 받았다 해요. 나혼자 산다를 보면 이 사람은 이렇게 사는구나 이렇게 보이는데 이때 배울 점만 보자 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굳이 아쉬운 거 생각하지 말자. 눈치를 많이 보는 이창섭에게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이지만 제일 눈치를 안 보는 사람 같아요. 너의 단점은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야 라고 인정해줬어요. 지금부터는 우리도 이렇게 해보도록 해요. 첫째, 넓게 보며 남의 장점을 보는 습관 기르기. 쟤는 이래서 안 돼가 아니라 이래서 오히려 좋아 라고 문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안 돼가 아니라 오히려 좋아 이거예요. 이렇게 문장의 차이지만 생각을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장점을 보는 습관을 길렀다면 둘째, 긍정적인 수용의 언어로 표현을 해줘요. 그렇겠지. 그렇구나. 부정적인 상황을 말하는 친구에게 아 그래도 이런 문장을 시작해봐요. 아 그래도 너는 그런 점이 장점이야. 아 그래도 덕분에 즐거웠겠다. 여러분, 내가 존중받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면 나를 존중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상대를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존중의 말은 전염성이 있답니다. 우리 모두 내면의 코쿤을 만들어봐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주는 채널 민피치였습니다.